오늘은 내가 이 큐브를 소개해 줄게. 일단 일반 큐브는 그냥 이렇게 네모난 큐브잖아. 일단 이거를 한번 내가 맞춰볼게. 일단 못 맞추겠으니까 넘어가고, 일단 이 미니 큐브를 한번 내가 맞춰볼게. 야, 맞추고 왔어. 내가 맞춘 거다. 그리고 이 큐브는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줄게. 일단 이거 여기 이렇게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공을 이렇게 옮기는 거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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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요걸 여기에 옮기려면 눌러. 이것도 여기로 어디? 이거 보라색을 여기로 옮겨볼게. 됐지? 그리고 이 주황색을 여기로 이렇게 옮기고 이렇게 하면서 가지고 놀면 되는 거야. 근데 이게 소리가 날 때 소리가 좀 좋네.
그럼 근데 이거는 아까 전에 내가 해봤는데 이게 맞춰지는 게 잘 맞추는 게 어렵더라고. 그런데 이게 여기로 와야 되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. 여기 두 개는 원래 자기 자리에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. 양쪽으로 벌려서 넣으면 안 돼. 일단 아까 이거 실패했으니까 이거 맞춰보겠습니다. 이거는 도저히 안 돼가지고 아빠가 해줬어. 끝. 큐브 삼총사. 다시 끝이 아니고 이것도 있었지. 이제 진짜 끝.